Xin chào các bạn. Chương trình phần bốn sẽ bắt đầu. 안녕하세요. 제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Khu vực đậu xe dành cho khách. 손님을 위한 주차구역입니다. 여기에서 khu vực은 한자어로 구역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đậu xe는 차를 대다, 주차하다라는 뜻입니다. Cấm lửa, no fire. Cấm hút thuốc, no smoking. Dành cho, dành cho의 뜻은 무엇을 위하, 위하여 라는 뜻이지만 아, dành의 뜻은 원래 주다, 뭐 준비하다, 뭐 저축하다의 뜻입니다. 그런데 cho와 합쳐지면은 무엇을 위해서 라는 뜻이 됩니다. Khách, khách 이란 어, 한자어로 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손님이라는 말이죠. 그 다른 말로는 khách hàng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ấm hút thuốc, no smoking. Cấm lửa, no fire. Lối thoát, exit. Lối thoát은 어, 탈출구라는 말입니다. Lối의 뜻은 어, 길이라는 뜻도 있고 또 뭐 매너나 스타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thoát의 뜻은 한자어입니다. 탈출의 탈자입니다. Vui lòng không đặt bỏ vật dụng tại khu vực tầng hầm. 부탁한데 지하실층 구역에 쓰던 물건을 놔두거나 버리지 마세요. 이 문장에서 vui lòng의 뜻은 부탁합니다, please의 뜻입니다. 그 외의 뜻으로는 유쾌한, 즐거운이란 뜻도 있습니다. Không đặt bỏ vật. 여기에서 không의 의미는 영어의 no라는 뜻입니다. Đặt은 무엇을 두다, 무엇을 놓다라는 뜻이고 bỏ는 버리다 라는 뜻과 뭐 포기하다 혹은 어, 내놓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vật의 뜻은 어, 한자어로서 물건의 물자라는 뜻입니다. 한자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dùng 과 같이 붙어서 vật dụng, 사용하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Dụng 사용하다라는 뜻입니다. Dụng 사용하다라는 뜻입니다. Vật dụng 사용하는 물건이라는 뜻입니다. Tại khu vực tầng hầm, 여기에서 tại의 뜻은 뭐뭐에서, 어, 뭐뭐 안에서라는 위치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뜻으로는 tại sao 왜냐 하면 뭐 왜냐 라는 이유의 뜻도 있습니다. Khu vực 구역이라는 한자어입니다. Tầng은 어, 층이라는 한자어입니다. 뭐 건물의 층도 될 수 있고 계급, 계층의 층도 될 수 있습니다. Hầm은 뭐 토굴이나 지하실이라는 뜻도 있고 또 삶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Cấm chạy xe trong công viên, giẫm đạp lên cỏ, chăn thả gia súc, gia cầm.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공원 안에 뭐 차, 자전, 자전거나 뭐 오토바이 타고 다니지 마라 이 말이고, 그 다음에 그 고- 뭡니까 그 잔디 위로 뭐 밟고 다니지 마라. 그 다음에 또 밑에는 제일 밑에는 뭐 가축이나 동물들 풀어놓지 마라 이 말입니다. 제가 그 아까 그 밥 먹고 집에 가다가 동네 조그마한 공원이 있길래 지금 영상 하려고 영상 찍어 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